안녕하세요. 책을 너무 안 읽어서 시작한 강제 책 읽기 프로젝트. 나도 책 좀 읽는 여자 삐삐입니다.
이 시점에서 저기 각자가 그동안에 읽었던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많이 읽었던 책 이야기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음. 음. 아. 네, 우리 제일 영하신 <laughs> 우리 낭낭님.
저는 작가를 위주로 좋아하는 편이라서 한 작가가 좋으면은 그 작가의 작품이 그래 다 좋아라고 스스로 이렇게 좀 세뇌를 하는 편이에요.
음. 음.
예를 들어서 뭐 기영도 시인의 작품이 다 좋다고 한다면 이 작품은 별로 나한테 와닿지 않지만 그래도 난 감동받았어. <laughs> 그래도 난 이 시를 이해할 만한 수준이 돼 하면서 이렇게 세뇌를 하는 편인데 뭐 기영도 시인도 좋아하지만 저는 가네시로 가즈키라는 사람이 쓴 고, 가자라는 뜻의 그 고라는 소설을 되게 좋아하는데요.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 재일교포인데 일본에서 재일교포로 살면서 받았던 그런 차별과 서름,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를 청소년들의 시각으로 이렇게 쓴 그 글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.
음.
아, 이렇게 소설이 다양한 감정을 품을 수 있고 청소년 성장 소설 같은데 이렇게 시시하지 않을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돼서 저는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가네시로 가즈키의 작품을 읽어라 이렇게 좀 말을 하는 편입니다. 네.
오. 맞아요.
네, 그래서 이 사람 작품도 다른 작품이 모두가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<laughs> 이 사람이 좋으니까 나머지도 다 좋아야 돼 하면서 이렇게
음,
그쵸.
스스로 세뇌를 하면서 읽고 있습니다.
은근히 책 읽기의 고수 같은 느낌이죠.
네. <laughs> 대신 되게 편식이 심해요.
음.
한 사람 작품만 이렇게 쭉 파고 이제 쉽게 이제 넘어가지 않죠. 이 작가에서 저 작가로 잘 안 넘어가요. 네.
마음을 열어주세요.
그런데 미래가 보이는 젊은입니다.
그쵸. <laughs>
그렇죠.
<laughs> 책을 많이 읽는 거 보니까.
한 우물을 파시는 스타일이다, 그죠?
네네네.
한우물을.
네. 그래서 최근에도 기영도 시인이 갑자기 또 너무 좋아져가지고 기영도 시인 그 문학관을 또 다녀왔어요.
아.
어,
오.
경기도
음,
오, 대단하다.
광양?
광양? 광주?
광주.
아니요, 광주는 아닌데.
경기도 광주? 어,
광양은 전라도 광양이.
아, 이름, 아, 경기도 어딘데 서울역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경기도 광 무슨
어.
명.
시거든. 아, 광명.
광명시.
네.
광명.
광명역 할 때 광명이구나.
광명시거든요.
광명 이케아의 광명.
아, 이케아, 맞아.
이케아밖에 생각 안 나요.
이케아 옆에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거기도 다녀오고 이렇게 좀 한 사람이 좋으면 그 작가의 인생이 좋아지고 이런 스타일입니다.
그러나 편견이 심하다는.
네, 편견이 심합니다.
<laughs> 레몬님은요?
저는 글은 그 자체로 글이 너무 아름다웠을 때 문장이 주는 울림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좋아하는 작가가 김금희 작가 그리고 김애란 작가예요.
아, 네. 김애란. 아.
그래서 뭐 김금희 작가도 뭐 요새 너무 한낮의 연애나 경애의 마음처럼 최근에 책들을 많이 이제 냈고요. 김애란 작가도 예전부터 제가 좋아했던 작가들인데 이 작가들은 내가 느낀 정서를 어떻게 이렇게 표현했지? 싶은 그런 문장들이 있어서 참 우리가 예쁜 걸 보면 좋듯이 너무 글이 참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이런 데 대해서 좀 놀람을 주고요.
박웅현 작가도 제가 좋아하는데 박웅현 작가는 이제 8단어나 책은 도끼다 이 책이 나왔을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사람들한테 선물을 많이 한 책인데요.
음, 음, 음.
이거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좀 깨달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떤 글을 읽을 때 내가 읽는 시간이 아깝지 않게, 노력이 아깝지 않게 어떤 정보든 아니면 아름다움이든 혹은 깨달음이든 뭔가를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 작가들을 좀 좋아합니다.
최근에 김훈 그 선생님의 라면을 끓이며 그걸 봤어요.
끓이다.
아, 놀라웠거든요. 어떻게 진짜 내가 느끼는 정서를 저런 언어로 마술을 부릴 수 있는가 싶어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남성적인 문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 읽고 팬이 됐어요.
음, 잘하셨네요.
너무 좋았어요.
저는 김훈 작가도 좋아하는데 이제 전 자전거 여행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
응, 응.
이제 김훈 작가는 글을 쓸 때 조사 하나 이 가를 쓸까 이런 거에도 굉장히 치열하게
어, 음, 음,
그래, 그것도
어.
고민하고 며칠 밤을 샜다고
중요해요.
너무 문장이 멋있어요.
하시더라고요.
그래서.
예.
가끔은 이런 작가들이 내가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대신 설명해주고 있어가지고 너무 고맙지 않나요?
음. 아, 맞아.
그렇죠. 내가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.
공감해요. 응.
그냥 내가 이 말 하고 싶었는데, 그래서 진짜 작가는 이런 일이구나.
어.
우리의 마음을 대신 이렇게 설명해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작가구나.
음.
이런 면에서 너무 고맙기도 하더라고요.
음.